세척기, 아직도 고민 중이세요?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다용도 초음파 세척기 라하츠 하세요. 이물질 세척은 물론 세균까지 없애는 강력한 초음파의 세척력을 경험하실 거예요. 식재료 및 야채, 과일의 초음파 세척은 기본이며 식기 세척까지 이 모든 것이 라하츠 세척기 하나로 충분합니다. 이동이 자유로워 더욱 편리하고 작지만 넉넉한 용량, 적은 물 사용으로 경제적이며 세척기 본체가 싱크대 안에 쏙 들어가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입니다. 일상생활 속 다양한 생활 필수품들까지 특허받은 수중 진동자의 탁월한 세척력으로 소음이 적고 세척은 이십팔 킬로헤르츠 진동자로 강력하게. 이제 라하츠 초음파 세척기로 깨끗하게 설거지해보세요.